사실상 골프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에 엘피지에이 우승이라는 벅찬 감동을 전해줬던 박세리 선수 이후 우리나라는 어느새 여자 골프에서 빼놓을 수 없을 정도의 여자 골프 최강국이 되었습니다. 이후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안신애 선수 등의 등장과 함께 한국 여자 골프는 보는 즐거움까지 더해주게 되었는데요. 대한민국 골프를 미모로 빛내고 있는 골프 여신 탑텐 지금 시작합니다. 십 위는 박진희 프로입니다. 언뜻 보면 골프 선수라기보다는 아이돌에 가까운 외모를 가진 박진희 프로는 아이언샷에 뛰어난 스킬을 보여주는 선수였지만 아쉽게도 투어에서는 주목할 만한 성적은 거두지 못하였고 오히려 레슨 프로로 전향한 현재 에스비에스 골프 아카데미 레슨 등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 여자 골퍼인데요. 수수하게 예쁜 외모는 연예계로 당장 데뷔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구 위는 최혜지 프로입니다. 최근 케이엘피지에이 정규 투어에서 컷탈락되면서 자존심을 구겼지만 스크린 골프 대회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최혜지 프로는 미모와 입담을 겸비하고 있어서 여러 방송 프로에 출연하는 등으로 대중들에게 매우 친숙한 여자 골퍼인데요. 특히 골프존 지투어에서 맹활약 중인 최민욱 프로의 친누나로 남매간 한치의 양보도 없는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팔 위는 안소연 프로입니다. 이천십삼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데뷔해서 이천이십 년 정규 투어 이십일 위로 커리어 하이를 찍었던 선수입니다. 어느 정도 실력도 받쳐주었을 뿐만 아니라 몸매는 가히 역대급이었기 때문에 당시 후원사가 일곱 개에 달할 만큼 최고의 인기를 누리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이후 계속된 컨디션 난조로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끝내 드림투어로 강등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성적은 나날이 하향세를 그리고 있지만 압도적인 상반신은 여전히 갤러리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는 선수입니다. 칠 위는 정현우 프로입니다. 배우 김사랑의 대역으로 더욱 유명해진 정현우 프로는 아쉽지만 정규 투어에서는 주목할 만한 성적을 내지는 못했지만 압도적인 글래머 몸매와 탄탄한 하체는 최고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육 위는 유현주 프로입니다. 이천십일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입회 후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일부 투어를 뛰기 시작했지만 대체로 첫 끝발이 개끝발인 경우가 많아 후반 라운드에서 한순간에 무너지는 등 매번 아쉬운 성적을 거둬서 팬들을 안타깝게 만들기도 한 선수인데요. 이천십팔 년 드림투어로 강등되고 이 년 후 드디어 일부 투어로 복귀하였지만 역시 그 결과는 좋지 못했던 비운의 골프스타입니다. 외모와 몸매가 워낙 뛰어나서 실력을 폄하받는 경우가 허다하지만 일부 투어를 뛰었다는 것은 수많은 골프 선수 중에서도 아주 극소수라는 점을 감안하면 훌륭한 선수라는 데 이견이 없으실 겁니다. 오 위부터는 투어 성적마저 높은 골프 여신들입니다. 막상막하의 인지도와 미모에서는 투어 성적이 높은 선수에게 가산점을 부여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겁니다. 오 위는 윤채영 프로입니다. 이천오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입회해서 이천십사 년 제주 삼다수 마스터즈 우승 이후 제이엘피지에이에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내리 준우승을 한 윤채영 프로는 제이엘피지에이 무대에서 오랜 기간 활동한 만큼 한국 팬보다 오히려 일본 팬이 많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기대만큼의 성적을 내지 못하고 고심하던 끝에 얼마 전인 사월 제사십오 회 케이엘피지에이 챔피언십을 통해 은퇴를 하였고 이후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사 위는 박현경 프로입니다. 밝고 귀여운 이미지와는 달리 엄청난 골프 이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입회하여 이천이십 년 투어 이 년차 때 메이저 대회 우승을 거머쥐고 두 달 후 시즌 두 번째 우승까지 달성하며 김효주 프로와 상금 랭킹 일, 이 위를 다퉜을 만큼 루키답지 않은 화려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현재까지도 컷탈락 한 번 없이 꾸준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현재 상금 랭킹 이 위로 골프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삼 위는 오지현 프로입니다.
이천십삼 년 케이엘피지에이에 입회하여 이천십칠 년 첫 메이저 대회 우승을 거머쥐었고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로 선수들 대부분은 교과서 같은 스윙을 하는데 특이하게도 오지현 프로는 본인만의 유니크한 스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 차갑고 도도하게 보일 수 있는 외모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서글서글한 성격이라고 하는데요. 경기 중계 때 미소를 조금만 보여줬다면 후원사가 두어 개는 더 늘었을 거라는 후일담이 있습니다. 오지현 프로는 이천이십이 년 김시우 프로와 결혼을 해서 부부 골프 선수라는 특이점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위는 전인지 프로입니다. 전성기가 다해간다고 하신다면 드릴 말씀은 없지만 어쨌든 넘사벽의 실력과 미모를 겸비한 선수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 케이엘피지에이 역대 일곱 번째로 대상, 다승, 상금, 평균 타수 일 위의 사관왕을 달성했고 이천십육 년 엘피지에이의 정식 데뷔에서 신인왕을 차지하였으며 통산 케이엘피지에이 구 회, 제이엘피지에이 이 회, 엘피지에이 사 회에 걸친 우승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인지 선수는 착하고 상냥한 성격으로도 유명해서 전인지 선수의 경기를 직관한 갤러리들은 그녀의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화려한 외모는 아니지만 수수하면서도 밝은 미소를 잃지 않고 꾸준한 성적 또한 보여주고 있는 최고의 선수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박결 프로입니다. 박결 프로는 안신애 프로, 유현주 프로와 함께 미녀골퍼 삼 대장으로 불렸을 정도로 선수인지 연예인인지 헷갈릴 정도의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니어 시절 체중 반발력을 제대로 쓸 수 있었던 굵직했던 몸매를 성인이 되어가며 하체를 이용한 지면 반발력 타입으로 바꾸면서 자연스럽게 현재의 탄탄한 몸매를 갖게 되었고 그렇게 미모가 일취월장하게 된 경우인데요. 케이엘피지에이 입회 후 수차례 준우승에만 머물며 팬들을 안타깝게 했던 박결 프로는 이천십팔 년 드디어 케이엘피지에이 정규투어 우승을 차지하며 그간의 설움을 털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유명세를 치렀던 것일까요? 김태희를 닮은 여자 골프 선수와 남자 연예인의 부적절한 만남에 대한 언론 보도가 있었고 해당 여자 골퍼가 박결이 아닌가 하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으며 마음고생을 하기도 했는데요. 물론 이후 해당 루머와는 전혀 관계없음이 밝혀지면서 다행히 선수 생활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되기도 했습니다. 박결 선수는 이천이십삼 년 상금 랭킹 이십육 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도 삼십 위권의 성적을 꾸준히 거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보배라고 할 수 있는 프로골퍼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최고의 미모를 가진 여자 골퍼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